우와! 메이치리어컬! 드디어 천둥일격이! 와, 드디어. <laughs> 요 근래 중보 3인방만 잡아다녔거든요. 엘드리치랑 스톰래시랑 핀들스킨. 왜냐하면 일반 필드 위주로 사냥 다니다 보니까 뭐 재료는 구해지는데 유닉 같은 템이 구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지금 필요한 게 천둥일격이나 타이탄 같은 유닉 무기나 칠흑서리, 이게 필요한데, 이건 유닉템은 좀 구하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메피를 한번 집중적으로 잡아볼까 합니다. 제 부캐 중에 이제 소서 있잖아요. 이걸로 좀 날아가서 메피만 잡아보기 해보겠습니다. 첫 메피부터 유니퀄 나왔네요. 마녀림의 시위, 피해 170% 증가가 으뜸이죠. 요것도 이제 앰플 활이기 때문에 쓸만한데 지금은 활마를 키우는 게 아니니까 으뜸도 아니고요. 요거는 환. 세레모니얼 파이크, 이 설마 라이칸더? 오! 우와! 라이칸더를 먹었어요? 야, 이게 더 좋거든요? 기술 레벨 4나 올려주니까. 야, 이거 업글해서 쓸만한데요? 역시 아이템은 메피인가 봅니다. 자, 요거 이제 업그레이드 갑니다. 아리오, 그동안 즐거웠다. 보니브! 네, 보니브 부츠 나왔습니다. 골수 걸음인데요. 이제 이게 소환덱이 쓰는 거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해골 스킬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해골 스킬 위주로 먼저 보면 되는데, 자, 망했어요. 해골 숙련이 1이에요. 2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게 힘 스탯도 20까지인데 이것도 그냥 중간 정도 나왔고, 이거는 뭐 쓸 일은 없겠네요.
아리옥! 자, 두 번째 아리옥 바늘입니다. 아, 얘가 4스킬 나와주면 좋은데. 자, 과연 4스킬 나올 것인지? 아, 3스킬. 아쉽네요. 이게 4스킬이면 쓸 것 같은데. 첸가! 자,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일단 마법은 으뜸이고 방어력이 이제 남았거든요. 요것도 마법 으뜸에 방어력 과연 몇이 나올지 기대됩니다. 오! 마법 으뜸에 방어력이 좀 더 좋아요. 최종 <laughs> 방어력은 똑같은데, 뭐 차이는 없지만 다른 캐릭이 이제 쓰면 되겠네요. 어차피 첸가는 매찬이 으뜸이면 되니까. 이래서 메피만 잡으면 안 되고 주변 상자도 한번 뒤져봐야 돼요. 좋습니다. 뭐? 유닉 목걸이! 자, 기대가 됩니다. 제일 원하는 거는 대군주 진노고요. 자, 과연 뭐가 나올지? 에틀리크의 눈. 에라이. 야리. 야리도 이제 어떻게 줍느냐에 따라 이제 쓰임이 다른데요. 보통은 요것도 이제 무기이기 때문에 에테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줍는 것보다 탈락이긴 한데 옵션 한번 보겠습니다. 예, 증댐이 200까지인데 197이면은 엄청난 상급이죠. 만약 이게 에테로 나왔으면은 업글을 해가지고 샤의 공속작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뭐 증댐 공속 뭐 이런 걸 작해서 이제 쓰기도 하죠. 이게 왜 에테가 좋냐면은 내구도 1 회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증댐도 꽤 나왔는데 에테가 아닌 게 아쉽죠. 우와! 메이치리아컬! 드디어 천둥일격이! 와, 드디어. <laughs> 오. 자, 메이트리어컬 천둥일격. 진짜 딱 하나만 보면 돼요. 4스킬이냐. 아, 4스킬만 나와 제발. <laughs> 아, 4스킬 안 나와도 쓸 건데 4스킬 나와라 제발 좀. 아, 드디어 먹었다. 보면은 메피 123번째 만에 먹네요. 자, 제발. 자! 아, 삼손 괜찮아, 나쁘지 않아. 오, 증댐도 오, 상급이야. 오, 좋다 좋다 좋다. 그래, 이 스킬 아닌 게 어디야. 와, 드디어 드디어 먹었습니다. 드디어. 이게 좋은 게 스피어는 방패를 못 들잖아요. 그래서 이게 4스킬이 한 개인데, 이제 이게 만약 4스킬 나왔으면은 모너크까지 해서 6스킬까지 올라갈 수 있거든요. 또 무엇보다 적의 번개 저항도 깎아요. 그래서 무공 먹기 전에는 이 메이트리어컬 재벌리 천둥일격이 저는 제일 나을 거라 보고 있거든요. 딱 좋은, 라스마 무기 나왔습니다. 오, 드디어 드디어 이제 메피 졸업. 진짜 졸업. 아, 잠깐만, 하나 남았네. 레이븐링 먹어야 되는데. 아, 레이븐링은 알아서 필드에서 나오겠죠 뭐. 아, 좋다. 확실히 천둥일격을 들어서 그런가 공속도 빠르고 훨씬 몹이 잘 잡히는 것 같아요. 아, 무엇보다 스피어 들다가 모넉 뜨니까 마나가 넉넉해서 좋다. 아, 이제 좀 사냥이 편합니다. 아, 천둥일격 너무 늦게 먹었어. 네, 이렇게 한번 천둥일격 라스마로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야, 이제 3인방 디아런, 예, 가뿐하게 할 수 있네요. 야, 이 무기 아이템 하나로 이렇게 달라지나? 이제 진짜 그토록 노래 부르는 레이븐링만 먹으면 됩니다, 이제. 그러면 여기 아이템 싹 다 바뀔 거예요.